로마서 1장에서 보면 사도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대요. 사도. 예수 그리스도도 믿음에 대해 사도셨습니다. 그렇죠? 사도란 말은 보내심을 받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로부터 이 땅에 보내셨죠. 또 우리 예수는 부활하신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부르셔서 사도로 보내십니다. 사도로 보내셔서 사도로 보낸 이유는 반드시 부활의 능력이 어떤 것인가를 주님 앞에 서는 것이 어떤 것을 반드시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복음을 위해서 불러주셨다는 것은 복음은요 반드시 우리를 어디에 부활에 참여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활이 어떤 자가 부활에 참여하는가 하면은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다른 말로 에베소서 1장에 보면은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선한 일. 선한 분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선한 일이란 것은 아버지 말씀이에요. 그게 선한 일, 착한 일이에요. 이 일을 위해서 부르심 받았어요. 그럼 이 선한 일이 뭐냐 하면은, 착한 일이 뭔가 하면은 우리 말과 행실이에요. 그죠? 그 선한 일, 착한 행실이죠. 그 주님 앞에 설 때 선한 자, 악한 자, 의인, 악인 있잖아요. 이렇게 서는 자가 있고 서지 못하는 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 복음은 반드시 이 복음은 그렇게 하도록 증거하기 위해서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복음을 듣는 우리도 어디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 복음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믿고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이 복음 전하러 가기를 학속을 했어요. 여러 번 길이 막혔지만 그래도 오직 이 복음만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돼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엄청난 애를 썼습니다. 다른 이방인 중에서도 이 복음을 들어가지고 열매를 맺었습니다. 역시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도 이 열매 맺지요. 그래서 로마서 6장에서 가서 보면 이 열매가 어떤 열매? 브리스길라 아굴라, 뵈뵈 집사 이런 자들은 여러 사람의 보호자가 되었어요. 아멘. 특히 주의 종들의 보호자가 됐는데 어떤 복음 보호자? 자기 목숨 내놓고 보호자가 되었어요. 이게 열매예요. 그러면 이 복음이 바로 들으면, 바로 우리가 듣고 순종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 사람, 모든 사람의 보호자가 되는데 복음을 듣고 순종치 아니면 불의하게 되면은 18절부터 보면은 진노가 임해버려요. 이 복음을 잘 받으면 모든 사람이 귀하게 여기고 여러 사람의 보호자가 됩니다. 근데 복음의 반대자가 되면, 진리를 막게 되면, 복음을 막게 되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돼요. 그래서 악한 일을 행한 사람은 심판의 대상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악한 일의 심판의 대상자라고 불러준 게 아니고 선한 일의 증거자가 되어서, 아멘, 선한 일에 충성하는 자로서 우리에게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복음 전하기 위해서 아들의 복음이죠. 구절에 보면 이 복음은 아들의 복음 안에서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해지는 복음, 이 복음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 그 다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비밀, 주의 도, 그죠? 그 다음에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 왕국 복음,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결국은 11절에 보면 뭘로 나오는가 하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원하는 신령한
그래, 신령한 은사예요. 이 은사는 하나 우리에게 부어주면 돼요. 이 부어주면 천국 복음 보여요. 천국 비밀이 보여요. 이 비밀은 마태복음 16장에서 보면은 천국 열쇠가 돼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내게 주노니 라고 얘기합니다. 이 천국 열쇠는 하늘나라의 복음인데, 천국 복음인데, 이 복음은 하늘나라 문을 여는 열쇠예요. 그래서 그게 결국은 17절에 이게 뭔데? 믿음에서 믿음으로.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믿음, 천국 복음, 말씀 듣고 순종하는 믿음이에요. 이 복음은 엄청나게 큰 능력이 됩니다. 이 복음 모든 사람 다 주게 되어 있어요. 다 받게 되어 있다고. 근데 그들이 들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사상 때문에 못 받아들이거든. 그래서 이 복음 받아들이면 모든 이 능력이 다 입혀집니다. 그래서 능력이 결국은 열매를 맺게 되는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로마서 16장의 모든 열매 결론이죠. 결론은 로마서 16장에 브리스가 아굴라 뵈뵈 집사 같은 큰 능력 옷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게 말씀 보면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 옷을 입혀줘요. 이게 엄청나게 큰 능력이고 큰 권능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능력이죠. 우리 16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복음은 믿는 자에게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다. 이 복음이 뭡니까? 복음은 능력이에요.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믿음에서 하늘나라 문이 열리는 믿음이에요.
하늘나라 문이 활짝 열려버려요. 그래서 이 복음 속에 들어가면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죄들까지 낱낱이 다 밝혀내버려요. 들어가서 죄를 다 끄집어내고 다 처리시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복음이 참 희한한 능력이에요. 아멘. 자, 그래서 이 능력이 원어를 보면은 뒤나미스예요. 뒤나미스, 능력이에요. 능력이 참 많은데 최고의 능력이 주님 나라에 들어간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우리 사절에 보면 읽어봅시다. 시작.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 아들로 인정됐죠. 이 능력, 이것도 동일하게 똑같이 뒤나미스 나와요. 능력. 그래서 이 복음이 엄청 큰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로마서 이제 중간 부분부터 8장부터 보면은 어디로 들어가는가 하면은 이제 그 뭡니까? 우리를 자유케 하는 거. 자유케 하는 거. 죄와 사망법을 해방되는 거. 죄와 사망의 세력을 이기는 거. 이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쭉 섞여 나갑니다. 이긴 자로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 출애굽 과정에서 보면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너희가 나에게 한번 진짜 예배 한번 드린 적이 있느냐? 한 번도 예배를 안 드렸대요. 이 예배는 어떤 예배? 죄를 이기고 다스리고 정복한 자들의 예배입니다. 이런 예배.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내 광야 교회 생활에 너희들이 내게 한 번이라도 단 한 번이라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드린 적이 있느냐? 안 드렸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 지금 우리가 지금 일반적인 예배 드리지만 결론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우리 베베 집사 같은 이런 분들요, 정말 온전히 믿음 갖고 예배 드린 적이 있느냐? 이런 얘기거든요. 그럼 하나님의 부르신 목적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가 완전히 죄에 대해 죽고 의로 살아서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 에녹처럼, 아멘. 300년 동안을 죄를 이긴 능력이에요. 이 능력으로 하나님을 섬겼다는 겁니다. 그 창세기 1장에 가인과 아벨 때 나오죠. 아벨은요, 왜 순교당했습니까? 죄를 이겼기 때문에 순교당하거든요. 죄를 이기지 못한 자는 절대로 그렇게 순교 못 당해요. 왜? 미움이 나오는데, 반역이 나오는데. 근데 에녹은요, 죄를 이겼기 때문에 순교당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에녹 대신에 누가 주셨어요? 아벨 대신에 누굴 주셨습니까? 셋을 줬대요. 이 얘기는 부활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이 복음은 우리에게 뭐다? 능력이다. 할렐루야. 이 하나 복음은 능력이에요. 에베소서 1장 가서 봅시다. 에베소서 1장. 에베소서 1장. 이 복음은 큰 능력이 됩니다. 17절 이 복음의 시작. 우리 주 에베소서 1장 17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아멘.
영광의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영광의 아버지, 영광으로 반드시 비춰줘야 됩니다. 아멘. 영광의 아버지 얼굴 아는 빛을 비춰주면 이게 들어와요. 아멘. 하나 아는 얼굴을 하나님 안 비춰주면 안 보이게 돼 있어요. 하나님 영광의 얼굴 우리에게 와서 비춰주면요, 집에 계신 걸 부어주십니다. 부어주면 금방 알아요. 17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에게 주사.
우리 주 지혜와 계시의
아멘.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글쎄요. 하나님 아는 영광의 얼굴 우리에게 비춰주면 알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비춰지면 오늘 복이 또 하나 있죠. 평강이 들어와요. 아멘. 자, 하나님 아는 영광을 비춰주고, 그 다음에 18절 시작.
너희 마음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그의 부르심의 무엇이며
이 소망이 뭡니까? 소망, 부활 소망이에요.
아멘.
너희들로 마찬가지로 나도 이 소망을 가졌노니 곧 부활이 돼요. 부활의 소망을 가졌죠. 아멘. 소망이 무엇이며, 그 다음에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19절 이 능력이 나오죠. 시작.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능력에 지극히
아멘. 이 능력이 나오죠. 아멘. 이 능력은요, 그래서 복음이 능력이에요. 천국 복음의 능력이에요.
아멘.
이 천국 복음 어디에 참여해요? 신의 성품을 참여해요. 아멘. 신의 성품, 죄를 다 이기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자, 19절 다시 시작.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자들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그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할렐루야. 뭐가? 부활의 능력.
아멘. 그래서 이게 이 복음은요, 어디를 참여케 합니까? 선한 일이. 선한 참여한 자들만이, 행한 자들만이, 섬긴 자들만이 부활에 참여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부활의 생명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내셨어요. 이 말씀이 주신 모든 종목적 이유는 배 일어나고 주신 그 이유 단 하나, 주님께서 오실 때 부활에 참여하려고 그래서 부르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생명, 이 부활의 능력, 생명이에요. 그 사도 바울이 이것을 알게 가는 곳곳마다 부활에 들어갈 자, 어떤 자가 부활에 들어가는가 낱낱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1장 19절 20절에 보면은 이게 그 힘의 능력이죠. 능력의 지극히 크시죠. 아멘. 그래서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를 가운데 우리를 살리셨어요. 살리시면 믿음으로 먼저 불러서 받았다면 그 다음 우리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 안에 사세요? 우리 안에 사세요. 사셔서 진리의 말씀 인도해 가는 그 유일한 목적 하나, 단 하나는 어디에 참여케 하려고? 부활에. 그래서 선한 일, 그리스도는 선한 일 우리 안에서 인도해 가십니다. 인도해 가시면 반드시 그 결과는 어디에 참여해요? 부활의 영광이에요. 그래서 아가서에서 그 술람미인에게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함께 가자. 이 말은 나와 함께 동행하자. 아멘. 그래서 이 동행하는 자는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 날마다 날마다 걸어다녀요. 주님과 함께 다녀요. 할렐루야. 우리 저희 가서 빌립보서 3장 보고 마칩시다. 빌립보서. 자, 우리 7절부터 읽고 쭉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반대되는 모든 것 다 해로 여기 다 던져버려야 돼요. 뭐 아깝게 여기면 안 돼요. 때로는 내게 있는 거 아까운 거 버리려고 그래봐요. 미쳐요, 미쳐요. 그래도 그건 버려야 됩니다. 때로는 나도 알게 모르면 내게 욕심 있잖아요. 욕심 다 버려야 됩니다. 우리 예를 들어 이런 욕심 갖고는 절대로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 안에 있는 거 하나 빼내려고 그러잖아요. 빼내려고 하면 이 속에서 막 못 견뎌, 못 견뎌. 그래도 이것은 빼버려야 돼. 이거 갖고 있으면 주님과 맨날 가지고 충돌이 생겨. 성령님은 나를 이렇게 이끌고 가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욕심이, 기타 욕심, 이런 것들이 나를 못 끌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날마다 성령과 부딪혀. 그게 로마서 7장이에요. 그래서 이긴 자는 욕심이 탁 튀어나가 버리잖아. 나가면 비로소 해방이 돼요. 죄와 사망 앞에서 해방이 됐잖아. 할렐루야. 그래서 이것은요, 뭘 통해서? 이 복음의 말씀 듣고 기도하면 주님이 내 안에서 일하사 우리를 자유하게 돼요. 아멘. 죄와 사망을 이긴 자가 됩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모든 해로운 것들, 더러운 것들, 배설물들은 다 던져버려야 돼요. 아멘. 우리 할렐루야 되기를 축복합니다. 8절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겨야죠.
내 주 예수 그리스도
그래요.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이 지식이 들어오면 하나님 아는 영광의 지식입니다.
가장 고상한
하나님의 영광이 어떤 것을 알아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한 자 어떤 것을 참여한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니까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 아는 영광이 모르면 절대로 못 달려가. 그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다 버리고 쫓아갈 수 있던 이유, 내가 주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 유일한 단 하나 사건, 뭘 봤어요? 다른 사람들은 예수를 볼 때 육체를 봤어요. 아, 예수는 나에게 축복 주는 하나님 봤어요. 예수는 나에게 병 고치는 하나님 봤어요. 근데 베드로는 그것보다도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광입니다. 그걸 보고 보니까 따라가거든요. 다 버리고 쫓거든요. 그걸 보지 못하면 예수를요 잘 못 믿고 따라가요. 그것을 보고 따라갑니다. 우리는요 그것을 보고 따라온 게 아니고 이 복음은 그 안에 영광의 복음이에요. 그걸 보고 따라오는 거죠. 할렐루야. 자, 18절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한 의라. 한 자녀된 거죠. 아니, 자녀됐다면 자녀된 성도는요 오직 이제 바라보고 목표로 달려가는 거, 천국복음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부활의 권능 유석에 들어가기 위한 거죠. 10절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리하여 그의 뭘 받아요? 죽으심을 받아요. 반드시 이걸 본받아야 돼요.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 되게 됩니다. 아멘. 자, 11절 시작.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 그래 봐요. 사도 바울은 유일한 목표 하나는 나는 부활이에요, 부활.
아멘. 부활에 참여하자 나는. 이 복음의 결론은요, 부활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자는 부활에 참여하고 어떤 자는 부활에 참여치 못해요. 그 자리에서 불러주시죠. 12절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 그래, 뭘 잡으려 쫓아가요? 그것이 뭡니까? 11절 시작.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그래요. 이 복음은 부활에 참여케 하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우리 12절 읽고 마칩시다. 시작. 내가 이미 이뤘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뤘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혹시 내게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아멘, 죄와 사망 이겼다 할지라도 끝까지 잡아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 나라가 됩니다. 참여케 됩니다. 그 사도 바울은 이겼어도, 자기 자신 이겼어도 하나님께 버림받을까 두려워하느라 그렇게 해서 날마다 이 말씀 붙잡았어요. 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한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